자, 스카이워드 소드 HD 계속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하네요. 하고 싶었는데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한동안 좀 못했습니다. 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 여기서 기억나는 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해줘야지. 한번. 요런 게 있고요. 말을 한번 걸어볼까?
え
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되죠. 요거 하고 다음 거 해볼게요. 아이템 뭐 주나 궁금하니까. 응? 안 가르쳐주네? 요 사람? 악마처럼 생긴 괴물이 산대. 얘 뭔가 아나? 쿠기. 묘지 쪽? 잠자리채? 아래로 내려와 있는 종? 종? 왼 종? 지도를 보면 뭔가 알 수 있대. 아, 여기 있네. 아, 요거구나. 요거 다 있는데. 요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으짜. 오, 아, 이거 이게 안 맞아? 잠깐만, 잠깐만. 어이가 없네. 아니, 잠깐만. 아, 이거 말도 안 돼. 아, 이거 너무 조종이 힘들어. 가만히 있어봐. 아, 이걸 삼투하다니? 그렇지. 아, 이런 식으로. 그럼 제가, 아, 줄을 내렸다. 오케이. 걔는 묘지, 쿠기는 묘지 쪽에 있고, 오케이. 맞자. 잡으면은 올라가고.
뭐 파나 한번 봐야겠다. 잠자리채를 사다 주면 혹시 뭐가 되나? <clears throat> 응? 뭐야 이게. 수동이었어. 얘 야숨 때도 많이 봤던 것 같은데? 보자, 뭐 파나 볼까? 나 돈 얼마 있지? 사자. 나 얼마인지. 232 골드 있구나. 오케이. 루피. 그리고 요건 뭐지? 아, 예비지가. 아, 애매한데? 잠깐만. 일단 딴 거부터. 요거 하트 아닌가? 응? 아, 비싸다. 아, 800. 오케이, 이건 나중에 돈 모아서 사야 되고. 요건 뭐지? 무슨 주머니 늘, 아, 비싸네. 요거 다음에 사야겠다. 일단은 요거부터, 주머니부터. 그렇지. 일단은 요거 얻었고, 요쪽 올라갈 수 있는데? 여기 뭐 있나? 뭐 없네? 뭐 어떻게 누르더라? 아, 요거 보여줄까? 이거 한번 잡아볼까? 자. 잡았어! 아, 이거 잡을 수가 있구나. 한 마리 더 잡아. 아이씨. 일로, 일로. 아, 한 마리밖에 못 잡아? 아니, 알려주는 거구나. 일단, 밑에서 말 못 거나? 꼭 올라갈 필요 없이. 묘지 쪽에 있다고 했는데, 잠깐만요. 여기다, 여기. 여긴 것 같은데? 이거 어떻게, 안 되나? 오케이. 내가 알아서 가자.
얘는 뭐지?
어?
할아버지? 호박바? 새를 타고 날아가야 되는 호박바에 할아버지가 있대요. 가자. 여기서 동쪽이랬지? 이쪽으로 뛰면 되겠지. 야, 왜 안 와? 이거 어떻게 부르더라? 이거 어떻게 부르더라? 아, 이건가? 아, <laughs> 깜짝이야. 왜 안 와? 버튼 까먹었어. 자, 여기서 맵 보면은, 자, 아, 여기 뭐가 있고요. 이건 뭐지? 아, 여기 숲으로 가는 데고, 맵 한번 보자. 이건 뭐지? 여기 밑에? 여기도 뭐가 있는데, 일단 여기로 가봅시다. 여기 분명 뭐가 있어요? 잠깐만. 아, 근데 여기도 가고 싶은데? 여기 앞에? 일단 앞으로 쭉 한번 가볼까? 아, 조종 진짜 미치겠다. 오케이, 다 왔어, 다 왔어. 아, 됐다. 이걸로 놓는 거구나. 아, 뭐, 내리는 법을 몰라가지고 헤맸네. 이거 뭐야? 열어. 아, 나이스! 하트 조각. 그렇지. 가자. 다음은, 여기로 가야죠. 여기 있다, 있다. 여기 뭐 있다. 자, 감속. 아, 한 번 더, 한 번 더. 그렇지. 아이고, 힘들어. 상자. 나이스. 나이스. 방패 하나 더 살걸. 물약도 없네, 나. 여기서 들어가. 저 사람인가? 저기 위에 하트. 저 뭐 맞추면 되겠다. 응? 바로 맞춰버리기? 안 되나? 왜 안 떠?
묘지에는 커다란 나무가 있는데 한밤중에 나무 근처에 비석에 충격을 비석을 밀자 한밤중에 묘지로 가야 되는구나. 시간을 그럼 좀 바꿔야겠네. 자, 저 위에 거 어떻게 하지? 아니, 뭐 들 수 있는 것도 없고 끊어버리려고 했는데 나중에 밤에 와야 되나? 아, 과격 행동을 못하게 했어. 잠깐만요. 저 끊어야 될 것 같은데, 줄을. 오케이, 전 다음에 없고요. 뭐 밤에 나온다니까 시간을 어떻게 밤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야 될 텐데. 이거 바로 못 가나? 여기로? 굳이 이거 타고 가야 됨? 감속밖에 없는데? 이렇게 해야 되나? 아, 이렇게 해줘야 되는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깨달았다. 아, 이렇게 한번 이렇게 날개짓을 한번 한다 생각해야 되는구나. 계속 들고 있으니까 안 됐구나. 펄럭이야, 펄럭. 오케이, 이해했고. 고도 높이고, 그렇지. 오케이, 왔고요. 자, 밤까지 기다릴 수는 없겠지? 어디 잠자는 데서 잠자면은 될 것 같은데. 아, 여기 있다. <clears throat> 내 방 가서 자. 그래서 밤까지, 그렇지. 그리고 일어나서 갑시다. 뭐야, 얘. 얘 왜 아직도 돌아다녀? 여기다. 여기서 나무가 어쩌고저쩌고 했는데. 오케이. 그리고 치우고.
이거? 이거 없애. 없어졌나? 그치? 여기서 뭐 나무 어쩌고 했는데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떡하지? 뭘 이걸 칠해내. 이걸 움직여. 그래서 됐다 됐다. 나무역 비석을 치고 그렇지? 어? 간단? 뭐지? 뭐야? 보스전? 어, 뭐야? 뭐 있어? 개그 캐릭터 아닐까? 뭐지? 아, 그냥 싸워야 되나 보다. 뭐지? 아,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이럴 줄 알았어. 느낌이 그렇다. 너무 티냈어. 응? 뭐지? 바로 형님이래. 이게 뭐지? 아이템 줘, 대신에. 퀘스트를 하면은 감사의 마음이란 걸 주고 얘한테 가져다 주면은 뭔가 이제 이런 게 있구나. 퀘스트를 완료하면 되는 건가 아니면은 어떻게 되는 거지? 원리가? 떨어져 있는 건가?
여기 뭐 있다. 이건가? 아, 이거구나. 5개 한번 모아볼까? 오케이, 별처럼 생겼어. 없는 것 같아. 여기 있나? 아, 여기 있네. 잘 왔네. 2개, 나이스. 이거 모으면 뭐 주는지 궁금해가지고 하게 되네. 이런데 숨겨져 있어. 오케이. 이건가? 오케이, 3개, 나이스. 2개만 더 있으면 된다. 빨리, 빨리 찾았네, 생각보다. 여기 안 올 생각 없었는데 잘 왔다. <clears throat> 5개가 있을 텐데. 있다, 있다. 나이스. 이제 한 개, 한 개. 쉽네, 5개 찾기. 되게 힘들 줄 알았는데. 찾았다. 저 있다. 가까운 데 있었대. 그렇지. 그렇지. 간단. 5개 다 모았고요. 5개 이상 있나 보다. 너무 잘 찾았는데? 간단하고. 뭐 줄까요, 얘가? 좋은 거 줬으면 좋겠는데? 뭘까? 아, 지갑! 500루피까지. 괜찮네. 이런 거 찾으면은 와가지고, 10개 모이면은 와가지고, 오케이. 굳이, 아, 저 아이템이 좀 생각보다 그냥 루피 줬으면은 그냥 안 해야지 했는데, 은근 나쁘지가 않잖아. 이런, 인질이 좀 센데?
여기 있었는데? 아, 왜 안 계세요? 오케이. 됐나 보다. 이 퀘스트는 끝났나 보다. 내가 그냥 잘 갔나 보다. 오케이, 됐고, 그러면 다음 갑시다. 다음이 저번에 했던 게 이건 갖고 오고, 저 빨간 데로 가면 돼요. 빨간 데가 이쪽이다. 갑시다. 와라! 오케이, 나 이제 안다고. 이걸 실수. 한 번만 통과해볼게요. 별거 아니야, 이거. 조종하는 거. 아, 이걸. 응, 안 가. 멋지게 들어가야지. 그렇지. 오, 뭐야, 여기. 무슨 맵이야?